자, 이 문제에서 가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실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자, F는 엠에이 식에 대입을 한다면 자, 삼십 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질량의 합은 육이니까 가속도가 오 미터 per sec의 제곱이 작용합니다. 그래서 실이 끊어지는 순간에 B의 속력을 물었는데 V는 에이티잖아요. 그러면 A가 지금 오가 나왔고 지금 얘가 이제 이렇게 운동하기까지 자, 나는 가로부터 이 초 후잖아요. 그런 시간이 이 초가 지났다고 하죠. 자, 그래서 이 초를 넣으면 얘의 속력은 십 미터 per sec입니다. 자, 끊어지고 A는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십 미터 per sec로 운동을 하겠죠. 그래서 끊어지는 순간에 운동량은 엠브이니까 사 곱하기 십 하면 사십 나옵니다. 자, 나에서 일 초 후 B의 속력을 물었는데 A의 몇 배인가 했는데 A는 일단 십 미터 per sec고요. 자, B의 속력을 구해봅시다. 자, 우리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인데, 자, 나중 운동량 하면 나중 속력에서 처음 속력 이렇게 빼면 되겠죠. 자, F 델타 T고요. 자, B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이 지금 일 초 동안 작용했죠. 일 초. 그럼 일 넣고요. 질량, 질량은 이고 나중 속력 모르고 처음 속력 제일 처음에 얘도 십으로 운동을 했겠죠. 딱 끊어지는 순간이니까. 자, 이걸 계산하면 여기가 십오, 브이투 빼기 십, 브이투는 이십오. 그래서 B의 나중 속력은 이십오입니다. 따라서 두 배가 아니라 이 점 오 배가 답이겠죠.